구자욱 선수 사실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은 뭐 모르는 사람이 없죠, 구자욱 선수를.
아, 대단한 선수입니다. 예.
예. 근데 혹시나 잘 모를 수 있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
잘생기고.
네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누가 하면은 이제 Nam Bora 8번째 동생인 줄 알았어요. 약간 닮기도 했어. 닮기도 했어.
잘생겨서.
잘생겼어.
있어요.
예, 소개 부탁드릴게요.
남 DNA.
네, 안녕하십니까. 삼성 라이온즈 야구 선수 구자욱입니다. 네.
아, 유명하죠.
만찢남이다, 진짜 만찢남.
진짜. 라스 처음 나왔는데 출연 뭐니 좀 소감이 남다르다고.
일단 제가 어렸을 때 막 오승환 선배님이시나 또 추신수 선배님, 이대호 선배님 이렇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걸 보면서 이제 아, 저 정도로 유명해져야 여기 나올 수 있겠구나.
네. 나왔었죠. 예, 예.
아, 진짜 열심히 해서 나도 저런 데 나가서 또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다. 이런 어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이제 오승환 추신수 나왔을 때 제일 유명했던 거는 국진이 형이 촉 깬 거밖에 없어요.
다 부셨잖아요.
그거밖에 없어. 아주 난동을 부렸지.
그래서 저도 시키면 다 부셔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
다 떴어요, 다 떴어요. 예전에 그 뭐 라스에 출연한 적도 있다고요.
네, 그 제가 라스를 보고 있는데 제가 나오는 거예요.
네.
저 촬영한 적이 없는데 이제 야구장에 뒤에 이제 피자 광고가
맞아.
그 구장에서 누가 홈런성 타구를 쳤는데 근데 그 뒤에 제가 광고하는 그 피자 가게 광고가 거기 있었어요. 그래, 적나라하게 딱 나가는 거야.
진짜? 아, 드라이브였구나.
네, 공 잡으려고.
너무 멋있었어.
네, 그래서 아, 출연은 두 번째구나. 네.
면 한 번 주고.
그때 나왔던 건 티저라고 생각하시고.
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저는 아마 라스 최다 출연.
맞아요.
한동안 이 형이 거의 내 얘기를 해가지고 진짜.
서장훈만 얘기했어.
전에 Seo Janghun 씨랑 한번 나올 기회가 있었는데 아, Seo Janghun 씨 있습니다.
Seo Janghun 씨랑 통화를 했거든요.
Seo Janghun 씨.
Seo Janghun 위면은 옛날에 많이 얘기했었어.
염경환 형 다음으로는 아마 제가 많이
네, 그렇죠. 맞아.
염경환이가 조금 이제 윤택해지면 이제 그 친구도 이제 얘기를 안 하는데 아직까지는 좀.
미치겠다.
예. 요즘 야구계 예능 유망주로 이제 떠오르고 있다고. 그러니까.
일단 최근에 이제 전참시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고요.
네.
예.
사실 뭐 시상식장에 가서 막 이런 것들을 찍었는데 그 시상식장에서 이정후 선수를 만났어요.
네.
그래서 오늘 전참시 촬영하니까 조금만 협조 좀 해주면 안 될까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.
예.
그러더니 갑자기 정후가 형 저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도 어떤 이제 프로그램을 하고 있더라고요. 머쓱해졌죠. 나만 하는 게 아니구나. 네.
그리고 굉장히 재밌더라고. 또 삼행시도 하시고 또 매니저가.
아, 네.
네.
제가 재밌는 게 아니라 매니저가 재밌었어요.
네, 되게 재밌게 잘 놀더라고요.
이정후 씨가 뭐 웃길 필요 있어. 그냥 매니저가 웃기면 되는 거지 뭘 그래.
저
예.
구자욱이.
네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안 합니다. 야구 매니아입니다. 야구 엄청 좋아합니다. 아시죠? 예, 역대 메이저리그 홈런 순위 1위부터 10위까지 다 깨고 있습니다. 알고 있죠?
그럼 뭐합니까? 이름이 튀기는데 바로 앞에서.
미안합니다.
라스에 사과하시는 거 처음
본인이 웃길 필요 없습니다.
왜 이렇게 빨리 사과하는지 알아? 자기가 되게 잘 아는 분야인데 틀리면 깜짝 놀란 거야.
나 야구 너무 좋아하거든.
아예 잘 모르는 모르는 분야인데 모르는 분야에 뭐 틀리잖아 그냥 넘어가.
나 야구 너무 좋아합니다. 야구 너무 좋아합니다. 야구 너무 좋아합니다. 예.
Seo Janghun 씨가 지금.